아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아, 백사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예 보시고 한 대만 때려, 한 대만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까비. 어디였어요, 오메님?
적군이
삐롱 삐롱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얘들아, 이기는 플레이로 부탁할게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.
와, 진짜.
진정하셈, 진정.
아, 진정이 안 돼, 이거 보면. 씨발, 화 존나 나, 이거 보면. 오멘 싸우면 나가서 피킹을 해주던가. 아, 진짜 쓰레기같이 못한다.
아이, 그런 마인드면은 형이 계속 살아있었어야지. 왜 먼저 죽었어?
초반에 뒤져놓고.
너네가 너무 못해서 뭐 해줄라다가.
따가 쪘다. <laughs>
백사.
와! 아이소 형! 나이스. 어그로지, 어그로.
그래 그래.
나도 멋있다. 어떤 의미였을까?
아니야 아니야. 너네 킬하라고 어그로 끌어줬어.
감사합니다.
그래 그래, 즐겁게 해야지.
즐겁지가 않아 근데. 아, 화내서 미안한데 좀 잘 좀 하자 얘들아. 씨발 뭐야 이게. 일하 그냥 먹은 건데.
왜 그래 왜.
아이.
넌 왜 그래? 너는 개새끼야. 너는 왜 그래?
우리 일 킬 차인데 왜 그래?
<laughs> 진짜.
너는 왜 그래?
아니 컨셉 아니야
왜 그래? 이게 너는 왜 그래?
그만 그만.
장애인가?
전진.
우리끼리 싸워가지고 좋은 게 없어 얘들아.
아이고. 나이스. 아, 좋다. 아이, 그만해 이제 너네도.
아니 본덕이 구독자 이거 약간 삼천 명 되는 것 같은데 맞나요 이거?
아, 예, 예.
야, 아이스야 너 좋겠다.
이 판 끝나고 라이언 아이디 바꿀 아이스 개출?
야, 야, 알에스, 알에스, 씨. 나 못 싸워.
알에스.
아, 나 알에스 못 이겨. 그래, 그래.
아, 진짜 근데 아까 진짜 토할, 토할 뻔했어 진짜로. 플레이 보고.
아, 이-
아, 왜 그래요?
그러니까 아니 너는 왜 그래요 진짜.
아니 그 한 번 실수했다고
아허, 그만 싸워, 그만 싸워.
못 들어가요 몰리?
아이고.
나오는 건 봐줬어야 되는데 아깝네.
아, 눈총 때문에 소리.
아군이 한 명 남.
아이고, 아깝다.
깨드렸습니다 형님.
아니.
아이고, 킬조이 백.
음향 센서 설치.
네, 왜 그러세요? 아, 네, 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
아이스 몸살이는 것 같은데.
너무 화난 아이소 이런 제목으로 올려도 상관없긴 한데.
유튜브 각이 나오다 말았어.
아, 나올 뻔했는데.
나오게 할까?
아, 님들이 말해가지고 그렇잖아요.
컷.
와우.
없어졌는데 근데?
에, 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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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다.
비비비비.
어머나?
살려줘라.
형님, 제가 구하러 가겠습니다.
스파이크가
조금만 기다려주십시오.
<laughs> 이 새끼들 레전드네. <laughs> 아, 개웃기네. 어, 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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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. 빠파파파파파파파.
카카카카카.
얘들아, 빠파파파파파파.
가요, 가요, 가요.
가. 형님, 빼면은 진짜 제가
오이, 오,
오, 오, 본덕이 씨발, 오!
아, 고생하셨습니다.
수고 수고 수고.
안녕하세요.
수비팀 승리.
어, 재미있었다.
아, 잘 가요.
잘 가요.
빠이빠이.